외신 읽어주는 남자 하루입니다. 이월 일일 오늘 부정선거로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바로 미얀마인데요. 총선에서 압승한 민주당 지도층이 모두 구금됐고 일 년간 비상사태에 돌입할 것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바로 NBC NEWS 기사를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Aung San Suu Kyi urges people resist Myanmar military coup. 아웅산 수치, 국민들에게 미얀마 군부 쿠데타 세력에 저항할 것을 촉구하다. Aung San Suu Kyi, the leader of Myanmar's civilian government, urged people across the country to oppose a military takeover that saw the army take control of the country Monday. 미얀마의 민주정부 지도자인 아웅산 수치는 월요일에 국가의 통제권을 군부가 가져가는 것을 지켜봤던 전국의 국민들에게 군부의 정권 교체에 저항하도록 촉구했다. 미얀마는 태국, 중국과 국경을 접한 동남아 국가입니다. 수도는 네피도인데요. 우리에게는 양곤이라는 그 이전의 수도가 더 잘 알려져 있죠. 미얀마의 공식 호칭은 아직도 정리가 안 된 상태예요. 원래 버마이던 국호를 천구백팔십구 년에 군부가 임의로 미얀마로 바꿔서 영국, 미국을 비롯한 꽤 많은 국가에서는 아직도 버마라고 부릅니다. 아웅산 수치는 우리에게도 아주 잘 알려진 미얀마의 정치인인데요. 런던 대학교에서 사회과학 박사를 마친 수치 여사는 미얀마에서 국민민주연맹이라는 정당을 만들어서 현재까지 정치인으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부터는 국가 고문을 현재까지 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국민민주연맹이 거대 의석을 가지게 되자 이 선거가 부정선거라고 주장하는 군부에 의해 이월 일일, 오늘이죠, 쿠데타로 실각하게 됐습니다. 이와 관련한 소식 기사로 전해드리겠습니다. Suu Kyi and other leading officials were detained earlier, the day before legislators elected in November were due to start a new parliamentary term in office. 수치와 다른 고위 공직자들은 십일월 선출된 국회의원들이 새 국회를 시작하기 하루 전날에 구금됐다. The N L D won eighty-three percent of votes in November's election, and the country's election commission has rejected the allegations of impropriety. The army has declared a state of emergency for a year and says it will hold elections after that. 엔엘디는 지난 십일월 선거에서 팔십삼 퍼센트를 득표했고 선관위는 부정선거 의혹을 기각했다. 군부는 일 년 동안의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비상사태 이후에 재선거를 실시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천이십 년 미얀마 총선에서 수치의 정당인 국민민주연맹 엔엘디가 압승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군부에서는 부정직하고 불공정한 선거였다며 소송을 제기했고요. 제일 야당인데요. 통합단결발전당 유에스디피라고 하는데 이 야당의 지지자들도 군부를 지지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결국에 군부가 이월 일일 쿠데타를 일으켜서 아웅산 수치는 윈민 대통령과 함께 연금됐습니다. 이에 대해서 수치는 이런 메시지를 국민들에게 남겼습니다. I urge people not to accept this, to respond and wholeheartedly to protest against the coup by the military. Only the people are important. 나는 국민들이 이것을 수용하지 않고 군부에 의한 쿠데타에 저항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저항하기를 촉구한다. 국민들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그럼 이제 미얀마 정부는 어떻게 구성될까요? 군에 의해 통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군부의 공식 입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Military leader Min Aung Hlaing will now head the government. According to Myawaddy T V, which is controlled by the army, the military said it seized control of the country in response to election fraud. 군에 의해 통제되고 있는 미야와디 티비에 따르면 군 지도자인 민 아웅 량 씨가 이제 정부를 이끌 것이다. 군부는 선거 부정에 대응하여 나라를 장악했다. 한국, 미국에 이어서 미얀마까지 부정선거 이슈가 세계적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얀마 군부는 트럼프의 부정선거 캐치프레이즈인 Election Fraud를 차용하고 있는데요. 아웅산 수치 및 민주당의 촉구에 따라 미얀마 국민들이 군부에 저항한 새로운 민주정부를 세울 것인지, 아니면 군부의 말대로 정말 부정선거가 있었고 그게 밝혀지게 될지 주목됩니다. 특히 미국, 유럽연합, 영국을 비롯한 열일곱 개의 미얀마 주재 대사관과 유엔에서는 공통적으로 군부의 이러한 행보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 만큼 국제사회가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대처할지도 주목되는 바입니다. 특히 미얀마 군부는 친중, 친러 성향이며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얀마가 군부에서 문민정부로 이천십일 년 정권이 이양된 이후로 경제와 행정적인 지원을 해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안 그래도 격화되는 미중갈등 상황에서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가 미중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것이 국제정세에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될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희 외신남은 전 세계의 굵직굵직한 이슈들을 알기 쉽고 정확하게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외신 읽어주는 남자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